안녕하십니까, 홍혜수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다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동방의 뿌리 고조선에서 써놓은 것을 제가 여기서 다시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곤의 행적과 이분이 어떻게 돌아가셨고, 지금 중국 학자들은 이 곤에 대한 토론이 엄청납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만 가지고도 한 500페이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일부를 뽑아서 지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페이지 79페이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동방의 뿌리 132페이지가 131에서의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산해경의 신의 계보에서, 이 신의 계보라는 게 아마 저희만이 있는 동방인들의 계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산해경의 신의 계보에서 곤은 황제의 손자 중 한 사람으로 요순시대의 대귀족이며 곤은 응당 조정에서 큰 지위에 있었던 사람일 것이다 라는 평을 내놓았습니다. 또 페이지 131입니다. 곤이 죽은 뒤 3년 동안 시체가 썩지 않아 나중에 추궁이 것이라는 등 누구의 시체인지 알 수 없었다. 오도를 사용하여 그 시체를 가르니 우가 나왔고 곤의 시체는 황룡으로 변하여 날아갔다라는 그 일설은 황릉이라 하는데, 소위 황릉은 산해경에서는 세 발 달린 자라라고 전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대목에서 홍익인간 정신은 국조 단군으로부터 나왔음을 대부분 인식하였으나 세 발 달린 삼족오가 무엇이며 어디서부터 또는 민족의 혼이 담긴 전통으로 내려오는 어떤 조상의 신령으로만 여겼는데, 산해경 내지 중산경에는 삼족구로 세 발 달린 자라가 아니라 세 발 달린 거북이로 되어 있습니다. 세계 학자들이 풀지 못하고 있는 산해경을 위주로 해내경, 중산경 등은 거의가 단군 곤 시대를 풍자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동방뿌리의 시조로 잘못 알고 있는 복희의 8계에 대한 재검토의 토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또 페이지 135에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곤이 치수를 하다가 죽자 후세 사람들은 그의 죽음이 매우 원통하다고 생각했다. 굴원은 굴원이죠. 천문을 진 굴원 유명하죠. 이 굴원은 천문에서 순욕 성공, 제하 형언, 즉 백성들의 소망에 따라 홍수를 잘 다스리려 하였는데 수는 어찌하여 벌을 주려 했는가라는 의문을 제기하였다. 천문에는 또 우산에서의 곤에 관한 전설 해놓고는 영알 제우산 부화 3년 불절 배구 복곤 천하이변화가 기록되어 있다. 뜻인즉 그가 곤을 우산에 구금시킨 뒤 어째서 수년 동안 석방하려고 하지 않았는가라는 것을 또 따지고 있습니다. 우가 곤이 배에서 나왔다는데 이는 어찌 되는 일인가라는 또 의문을 던집니다. 이 구론 얘기입니다. 라는 대목은 춘추전국시대 초나라 정치가이며 유명한 시인인데 고국에서 추방된 뒤에 걸작인 이소를 지은 구론이 당시 시대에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하여 날카롭게 질문을 던지며 토론한 부분들입니다. 결론은 그동안 일반인들이 알고 있었던 하늘나라의 신들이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 평범한 사람들의 행위를 과장시켰던 부분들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내용들이라 하겠습니다. 모두에서도 밝혔듯이 새로운 역사인식 전환이 되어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7, 조그만 7 제목인데 홍익 정신이 나오게 되는 동기 3으로 해놨습니다. 페이지 80페이지인데 이것을 다시 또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 단군곤에 대한 논문집이나 역사 기록은 여러 군데서 전해지고 있으나 사라진 부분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 앞서 제시한 곤의 치수에 관한 책은 한 권밖에 없다고 합니다. 거기에 중국 학자들이 쓴 논문이 이나 수백 회를 통한 토론 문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필자가 단군곤에 대하여 밝히고자 하는 부분은 어디까지나 청동기 명문으로 밝히려는 것이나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의견들이 있기에 지금도 계속 중국 학자들이 간의 토론 내용들을 살펴봄으로써 단군곤에 대한 이해와 접근이 될까 하여 말씀을 드리려는 것입니다. 단군곤의 논문집이 약 700, 800 이상의 페이지 중에 불과 몇 페이지로 요약이 가능할지는 힘들겠지만 단군곤의 역사 단계의 홍익 정신은 언제서부터였는지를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중국 고대 문집을 통토록 발취해낸 학자들의 토론집에서 각자가 주장한 사실관계 자료를 살피는 일입니다. 단군 곤의 자료는 방대하나 그 일부를 뽑아 국문신고 역자인 홍천표님께 부탁하여 중국 학자들 간에 토론한 부분을 해석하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